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대진고등학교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 이규환이라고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된 건 유월 구일에 치러진 이 모의평가의 어떤 중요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대학 수학능력시험 공부를 위한 어떤 핵심적인 내용은 없는지, 또는 그 모의평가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공부를 할 때 어떤 부분에 좀 신경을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안내를 하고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화면을 통해서 이 모의평가 분석을 바탕으로 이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대한 대비와 학습을 할 때, 어, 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일 먼저 살펴볼 부분은 이 지문 구성과 문항 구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어, 작년 수능과 대비해서 또는 작년 수능과 비교해서 볼 때 지문 구성과 문항 구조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. 어, 지금 화면에서 살펴보는 것처럼 공통 과목에서는 독서 네 개 지문에서 열일곱 문항, 그리고 문학에서는 네 개 분야 일곱 작품에서 열일곱 문항, 그리고 선택 과목은 화법과 작문, 언어와 매체에서 각각 열한 문항씩 출제가 되었는데 화법 다섯 문항, 그 다음 작문 뭐 여섯 문항 이렇게 해놨지만 실질적으로는 화법 세 문항과 화작문 융합 다섯 문항, 작문 세 문항, 네, 요렇게 출제가 되었고, 역시 언어와 매체에서도 어, 문법, 문법 문제와 해당된 언어 다섯 문항, 매체 내에서 어, 여섯 문항인데 이게 매체 유형에 따라서 네 문항, 두 문항 요렇게 구성이 되어서 출제가 되었습니다. 근데 요런 구조는 지금 작년 수능의 이 지문 구성과 문항 구조가 동일하기 때문에 뭐 올해 유월 모의평가의 이 출제 경향은 작년 수능의 어떤 출제 경향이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, 만약에 이런 출제 경향이 그대로 구월 모의평가 때도 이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작년에 치러진 이 수능의 형태를 좀 꼼꼼하게 살펴봄으로써 이 지문 형태나 문항 유형이나 문항 구조에 대한 학습이 어, 어느 정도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런 학습을 통해서 이 지문 구조와 문항에 대한 낯섦이 좀 덜어진다면 실제 수능 시험장에서 조금 더, 어, 불안한 심리를 조금 낮추면서 불안감을 좀 떨어뜨리면서, 아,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아마 시험에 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뭐 세부적으로 그 문항 구조 또는 지문 구조에 대한 특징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이 독서 영역에서 네 지문 열일곱 문항으로 출제됨에 따라 이 그 독서 이론 제재가 추가되면서 네 지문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독서 이론 제재는 작년 수능부터 이 출제가 되기 시작했는데, 근데 이게 역대 기출문항들을 살펴보면 이 독서 이론 제재가 작년에 처음 생긴 건 아니고 이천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과 이천십사 학년 유월 모의평가 이 시험 때 이 독서의 방법, 태도에 관한 내용을 지문으로 출제하고 그에 대해서 문항으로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내용을 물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, 이 새로운 지문, 새로운 문항 형태에 대한 자료가 없어서 공부하기가 좀 어렵다, 또는 공부할 자료가 없어서 조금 힘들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방금 이야기된 것처럼 이천십사 학년도 수학능력시험, 이천십사 학년도에 치러진 유월 모의평가나 교육청 모의고사들의 기출문항들을 좀 품을 들여서 찾아보신다면 어, 그때 다양한 기출 자료들을 아마 접할 수 있을 겁니다. 그 기출 문항들을 찾아서 문제를 풀어보고 또 그에 대한 학습을 이어나간다면 충분한 아, 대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나머지 내용들은 작년 수능과 크게 달라진 점이 없어서 기출문항의 어떤 분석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특히 이제 문학 영역에서도 이천십팔 학년도 대수능부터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이 갈래복합 세트 문항이 뭐 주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갈래복합 세트는 이 장르 간 어떤 복합 세트 지문이 출제가 되는 건데요. 보통은 현대시와 어떤 고전 현대수필 또는 고전시가와 현대 고전수필 이런 식의 형태가 좀 자주 출제되는 편이고, 어, 자주 출제되지는 않지만 종종 이 현대시와 시나리오 또는 소설과 극문학 이런 세트도 갈래복합으로 자주 출제되고 있는데, 그 기출문항들을 좀 철저하게 분석하면서 이 지문 유형별 또는 장르별 이 지문이 어떤 세트 조합으로 나오냐에 따라서 그 지문의 내용을 파악하는 시간이나 또는 문항의 구성 형태가 조금 조금씩 달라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출 분석을 통해서 어떤 그 세트로 나오느냐에 따른 그 문제풀이 전략이 조금 조금씩 달라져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학습이 조금 아, 수험생들은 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즉 시와 수필이 엮였을 때 내용을 파악하고 내용을 정리하는 어떤 전략과 소설과 극문학이 어, 갈래복합 세트로 묶여서 나왔을 때 지문을 정리하고 지문에 투자해야 되는 시간을 이 조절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에 어, 세밀한 조정이 조금씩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이 기출문항에 나타난 이 다양한 복합 세트에 대한 문항들을 한번 풀어보면서 어떤 전략들을 가져가야 될지를 어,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선택 과목에서도 뭐 예년 기출 문제들과 크게 달라진 점은 없고, 이 작년 수능부터 이 화법 작문 융합 부분이 다섯 문항으로 한 문항이 증가해서 출제가 되고 있는데, 그 다섯 문항으로 출제가 되면서 한 문항 증가한 형태가 요 화법 작문이 융합된 어깨걸이, 어깨걸이 문항이 계속 어, 원래 유월 모의평가에서도 출제가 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화작 융합된 어깨걸이 문항의 형태를 어, 어떤 모습으로 출제가 되는지를 살펴보고, 또 문항을 해결할 때 이 화작 융합 지문에 어떻게 접근하고 그 문항 풀이에 요구되는 정보는 어떻게 이제 찾아야 되는지를 어, 문제풀이를 통해서 어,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한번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학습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언어 매체에서도 이 화작문 어깨걸이 문항과 마찬가지로 이 매체 지문 안에서 이 문법 적 의미와 문법적 요소의 기능을 물어보는 이 문항이 출제되고 있다는 점이 이제 작년부터 이어져 오는 이 선택 과목의 중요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역시 이제 작년부터 이런 어, 문항이 출제가 되고 또 중요한 특징으로 지금 보여지기 때문에 역시 작년 유월, 구월 모의평가와 함께 이 기출 문항들을 분석하면서 이 문항의 형태와 이 문항에서 요구하는 핵심적인 요소들을 분석해서 살펴보는 게 어, 원래 구월 모의평가와 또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어, 여러분들이 대비할 수 있는 학습 방법이고, 또 이런 문항 유형들이 출제될 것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적절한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지문 구성에 대한 어, 전체적인 특징을 정리해서 또 학습 방향이나 학습 계획을 수립할 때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고, 어, 원래 치러진 이 유월 모의평가에서 좀 특징적인 문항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비를 하거나 또는 문제를 풀 때, 또 문제 푸는 연습을 할 때 정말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 몇 가지를 살펴볼 건데요. 그 공통 과목 중에서 특히 독서에서 이 십사 번 문항의 오답률이 지금 이비에스아이 홈페이지 기준으로 봤을 때 굉장히 낮습니다. 이 십사 번 문항은 사실은 내용일치를 묻는 문항이라서 아주 기본적인 형태의 그 지문의 정보를 파악하는 문항이라서 예년에 비춰보면 정답률이 꽤 높은 편에 속하는 문항이었는데요. 원래는 이 내용일치, 사실적 이해를 묻는 문항의 오답률이 굉장히 높아서 지금 예년과 달라진 어떤 그런 부분들이 학생들을 조금 당황하게 만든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예년은 그냥 이 내용 일치나 또는 사실적 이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문의 정보가 거의 그대로 선지에 진술이 됐기 때문에 학생들이 지문의 정보를 확인만 하면 이 정답을 판별할 수 있었는데, 이 원래 이 내용 일치 문제는 이 지문의 정보를 가져오되 굉장히 세밀하고 그 다음에 지역적인 정보를 활용해서 선지를 만들고 있다는 점이 특징적입니다. 그래서 이 정보에 대한 사실적 이해를 이 수험생들이 확인을 할 때 예년처럼 그냥 전체적인 큰 흐름과 주요 정보만을 확인하는 데서 그친다면 아마 굉장히 이 문제의 정답을 찾는데 어, 힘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십사 번에서도 아주 세밀한 읽기와 이 세밀한 정보 정리를 어, 충분히 할 수 있을 때 이 정답을 찾도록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구월 모의평가와 수능에서도 어, 세밀한 읽기를 요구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어, 실제 수능에서 많은 학생들이 어, 내용 일치 문제이지만 틀리거나 실수를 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요 십사 번 문항을 바탕으로 어, 수험생들이 아, 이 세밀하게 정보를 판단해야 된다라는 점을 꼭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문항이 십사 번만 있었던 게 아니고 이 독서 일 번 문항에서도 이런 똑같은 선지 진술과 이 정답에 대한 그 수험생들의 읽기 능력을, 정답을 판별하는 읽기 능력을 요구하고 있으니까 예, 그런 부 십사 번과 일 번 문항을 동시에 확인하면서 이 세밀하게, 어, 정보를 판단하는, 어, 이런 선지 진술을, 어, 확인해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주제통합 읽기에서 독서 사 번에 이 가와 나의 어떤 주제통합적 읽기의 능력을 묻는 그 문항이 예년에는 중심 내용의 차이나 또는 표현 방식의 차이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판단하도록 하는 문항들이 주로, 어, 출제가 되었으나 지금 유월 모의평가에서는 이 새로운 어떤 성취 기준에 근거해서 뭐 시대나 그 당시 어떤 문화와 관련해 이 글을 비교해서 읽어보도록 하는, 예, 새로운 성취 기준에 근거한 주제 통합적 읽기가 제시되고 있다는 점이 이 두드러진 특징으로, 어, 원래 유월 모의평가에서 출제가 되었는데요. 이건 아마 평가원이, 어, 기존에 물어보지 않았던 이 성취 기준이나 어떤 독서 개념, 독서 이론 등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수능에 출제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준 문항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, 기출 문항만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또 생소하거나 또는 평소에 살펴보지 못했던 그런 이론들이 이 문항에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새로이 평가원이 이 독서 개념이나 독서 이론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문항을 출제한다라는 점이 이 유월 모의평가의 특징이라면, 뭐 이비에스 연계 교재나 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독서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이 독서 개념들을 다시 한 번 더 복습하고 정리하면서 어, 이 독서 개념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는 것이 실제 수능 시험장에서의 어떤 낯섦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학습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런 점에서 이 사 번 문항이 좀 중요한 두드러진 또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독서에서는 이제 그런 중요 특징들을 살펴볼 수 있었고요. 이 문학에서는 이 삼십일 번과 같은 문항은 지속적으로 출제되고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어, 수험생들이 기출문항을 통해서 이 외적 정보에 해당되는 이 보기 정보를 바탕으로 이 작품의 주요 구절들의 해석이 적절한지를 이 판별하는 연습을 좀 구체적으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이런 문항들이 나오면 보기 정보에 어떤 정보, 그 내용들이 주로 다뤄지고 있는지를 철저하게 분석 정리를 하고, 그 보기에 나타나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그 지문에 제시된 해당 구절이나 해당 내용이 적절하게 대응이 되는지를 어, 판별해보는 이런 연습들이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게 그냥 여러분들이 지문 내용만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보기에 제시된 이 내용이 지문과의 연결성이 적절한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 문항인데, 어, 이런 문항들이 계속해서 지금 출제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오답률을 살펴보면 많은 학생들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점이 어, 늘, 어, 많은 학생들이 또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근데 이거는, 어, 계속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구월과 수능에서도 이 외적 정보를 바탕으로 한 작품에 대한 해석이나 감상은 또 출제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출문항들을 좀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, 그리고 내가 이게 왜 답이 되는지를 알아보고 또 왜 오답이 되는지를 연결해 볼 수 있는 그런 연습을 반복적으로 한다면 아마 충분한 대비가 가능할 거고 실수를 최대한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문항들도 좀 적극적으로 분석을 하면서 그에 대한 적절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, 선택 과목에서는 이 화법과 작문에서는 뭐 특이할 만한 문제 유형이나 신유형은 없기 때문에 그 예년의 기출 문제들을 그냥 꾸준히 살펴보면서 공부를 하면 될 것 같고, 언어 매체도 마찬가지로 이 특이할 만한 사항은 없습니다. 그래도 뭐 또 중요한 점을 한 문항 정도 꼽아본다면 이 사십일 번 문항과 같이 이 매체 자료 안에서 이 문법적 요소의 기능과 의미, 역할을 정확하게 이해하는지를 묻는 문항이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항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각각의 문법적 요소들이 갖고 있는 기능과 역할을 철저하게 이 이해를 하고 개념을 어, 파악해야 되니까 평소에 이 문법 개념에 대한 공부를 좀 꾸준히 어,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 네. 결국 언어 매체에서는 이 문법 개념을 누가 철저하고 체계적으로 꼼꼼하게 잘 준비해 가는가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매체 분야는 작년에 처음 치러진 어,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늘 수험생들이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최근에 어, 저희가 많이 접하고 있는 이 다양한 매체의 어, 자료들이나 다양한 매체 유형들이 갖고 있는 특징들에 대해서 연계교재나 교과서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개념적인 내용들을 한 번쯤 정리를 하고 어, 생각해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한 어, 학습 대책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개념적으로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서 이론적으로 이 정리한 용어나 내용들이 지금 현재 수능이나 모의평가에서 어, 선택지 진술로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 이론과 개념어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교과서에서 다루고 있는 이 내용들을 꼭 그 연계교재를 활용해 가지고 확인해 보는 것이 아주 어, 중요한 어, 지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그 개념어와 그 다음에 이론적 내용들을 좀 반복적으로 살펴보면 이 매체에 대한 어, 대비는 어, 아주 뭐 부드럽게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 끝으로 이제 유월 모의평가 이후에 이제 학습 전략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한다면, 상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이 독서 영역에 대한 대비를 좀 철저하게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. 원래 유월 모의평가에서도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문항은 이 독서 영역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향을 비추어 볼 때 원래 치러지게 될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도 이 독서 영역이 아마 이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좀 까다롭게 어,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은 이런 고난도 문항에 대비를 위해서는 이 독서 영역에 대한 체계적인 학습이 좀 필요할 거고, 이 그의, 그를 위해서는 이 연계 교재에 나타난 다양한 제재들을 좀 적극적으로 분석하고 관련된 배경 지식을 좀 열심히 탐색해서 풍부한 어떤 배경 지식을 쌓아놓는 학습이 이 독서에 대한 어떤 효과적이고 또는 수능 시험장에서 이 독서 영역에 대한 시험 문제 풀이를 할 때 아주 효과적인, 효율적인 그런 대비책이 되지 않겠나 싶, 싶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상위권 학생들은 생각해서 독서 영역에 대한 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, 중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대체로 지문을 아마 정확하게 읽지 못해서 이 문제가 요구하는 정보를 명확히 파악하지 못하는 점이 아마 대체로 중위권 학생들이 갖고 있는 어, 문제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중위권 학생들은 이 독서든 문학이든 지문을 꼼꼼하게 읽고 분석하면서 이 지문의 정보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훈련을 꾸준히 해주는 것이 이 중위권 학생들에게 아주 필요한 학습 전략인 것 같고, 또 문제풀이에서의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 자신만의 오답 노트를 작성해서 이 문제풀이 과정에서의 본인의 사고 과정에 실수는 없는지 예, 그런 부분들을 점검하는 것이 중요한 학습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. 하위권 학생들은 기본적인 독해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하위권 학생들은 이 기본적인 독해 능력을 쌓기 위한 공부를 어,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인 것 같습니다. 어, 기본적 독해력을 어, 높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어휘력 학습이고, 이 어휘력이 부족해서 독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하위권 학생들은 어휘력을 쌓기 위한 노력을 부단히 해야 될 필요가 있고, 그리고 이비에스 연계 교재에서 다루고 있는 여러 가지 독서 지문이나 문학 작품들을 주로 살펴보면서 관련된 배경 지식들을 이렇게 넓히기 위한 읽기를 병행해서 해야지 이 수능에서 요구하는 독해 능력의 바탕을 어느 정도 튼튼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후에 이제 기출문항을 중심으로 문제풀이에 대한 학습을 진행해 나간다면 아마 단기간에 이 하위권 학생들도 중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는 아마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 하위권 학생들은 독해 능력을 어, 향상하기 위한 기본에 좀 충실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예, 그런 학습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 유월 모의평가에 드러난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함께 이제 살펴보면서 어, 특징적인 부분이나 또 여러분들이 꼭, 어, 짚어봐야 될 부분들을 몇 가지 안내를 했는데요. 그걸 바탕으로 이제 구월 모의평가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 필요한 그 학습 전략과 학습 대책을 체계적으로 잘 수립해서 어, 꾸준한 그 학습 계획을 실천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아마 그런 학습 계획을 꾸준히 실천해 나갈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와 또 여러분들의 그 노력에 비례하는 아주 좋은 결과가 아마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이상으로 유월 모의평가 분석을 통한 이 수능 대비 학습, 어, 수능 학습 대비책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